그동안 경찰은 여성에서 죽었다라는 여성들의 외침이 망상 취급하며 가해자의 범행 동기를 제대로 조사하지 않았다. 사회가 만연한 여성 혐오를 가리고 여성 테러 범죄를 부정하는 경찰의 게으른 태도는 더 이상 용납돼서는 안 된다. 반복되는 여성 테러를 막고 범죄에 상응하는 처벌을 내리기 위해서는 여성 테러 범죄에 대한 이해 없이 묻지마 범죄로 결론 내리는 경찰의 책임을 묻고 그릇된 관행을 바로잡아야 한다. 여성 대상 범죄의 근절의 첫걸음은 제대로 된 수사에 있다. 이에 여성의당은 미아역 여성 테러 범죄를 묻지마 범죄로 명한 뒤 수석 입장을 밝히지 않는 강북경찰서의 수사기록 정보공개 요구를 통해 가해자의 범행 동기를 제대로 조사하였는지 밝혀내고자 한다. 강북경찰서는 사건 직후 초기 대처의 과정에서 미비한 점이 없는지 국민 앞에서 설명하라! 또한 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범행 동기에 대해 낱낱이 밝혀야 할 것이다.